오늘은 오랜만에 1년 동안 안 한 컨텐츠 살아남기 해보겠습니다. 제가 어디까지 했었죠? 딱 아라이탐까지 했었나 그때? 이거 룰렛 한번 돌릴 거거든요? 네, 사성도 다 넣어. 아, 야, 이런 사성은 좀 넣기 싫은데? 아, 프리미네까진 넣을만해. 프리미네 세잖아. 아, 잠깐만, 제발. 아, 잠깐만. 이번 거 걸리는 거 아님. 이거 느비는 뺄게요. 근데 느비는 진짜 이거 의미가 없어. 어? 야, 뭐야. 이거 어떻게 딱 느비가 나왔어. 아니, 뭐야. 제발! 아! 라이오? 아, 오케이. 라이오 정도면은 뭐, 오케이.
최선을 다할게. 이긴다는 보장은 없지만.
자. 오, 야, 이거 강공격이 주는 피해가 14% 증가하는 거였네? 하지만, 강공격 의미 없습니다. 뭐야? 나 이건 왜 안 찍었었지? 일단 궁도 좀 찍어줄게요. 야, 그냥 또 또 또 또 또 해? <laughs> 그냥 이거 해버려? 이거 하자. 아, 이게 최고야, 살아남기는. 어? 스탯은 좀 보장할 수 있습니다, 이러면은. 자, 아무튼 요래 보면은, 야, 이거 봐. 아, 치약이 살짝 낮긴 한데, 야, 치약은 근데 좀 높여야 돼. 이거 혼자 할 거면 치약을 좀 더 높여야 돼. 오케이. 얘는 힐하는 게 있으니까 음식 빼고 함. 자, 일단 제일 하수 등급인 이게 제일 쉬운데, 라이온은 이거는 이 정도는 그냥 깰 것 같고, 여기부터 가겠습니다. 약간 난이도 초중반 정도에 위치해 있는 비경.
어딜 도망가?
오케이, 일단 딜은 오, 딜이 괜찮아. 오! 잠깐만 피 채워주시고. 오, 할만한데? 오! 부메랑 피해주고, 이렇게 평타를 최대한 많이 때려서
주의 조심해.
성유물을 아주 무난하게 돌아주고, 그 신성유물 비경도 가겠습니다. 여기 얼음 슬라임 나온다고? 오, 야, 깨지는데? 아, 잠깐만, 깨져도 딜이 안 들어가나? 야, 어떻게든 딜 못 넣어, 이거 막. 어! 아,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하면 가능할 수도 있어. 야, 이거 막 공중으로 뛰어서 낙댐 안 되나?
거기 잠.
자, 일단 깨보고. 자, 얘 이러면 이제 그로기가 빠질 수도 있거든? 이때 기다려봐. 아직이야. 이렇게 공중으로 뛰어! 최대한. 강공 넣고, 강공.
잘 가라고.
아유.
그리고 또 시작하지. 주의 조심해.
컷. <clears throat> 컷. 컷. 오! 야, 아직 안 망했어. 아, 이거 뭐야? 아, 공포 쓰는 애 누구 있었지? 아! 그래, 나비야! 나비아가 있네. 그쵸? 공격력 좋아요. 후, 이제 보스들 좀 때려잡아볼까? 일단, 제일 흐접부터.
날 좀 재밌게 해봐.
아!
수 있지.
야, 씨, 뭔가, 야, 이 둘의 싸움 뭔가 웅장해지는데?
상냥하게 대해줄 테니.
거기 잠깐 실례.
오케이. 타록스잖아. <laughs> 그러네. <laughs> 타록스잖아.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보면 스토리가 되네? <laughs> 너는, 어? 넌 가라.
잘 가라고.
겉. 자, 이렇게 일단 제일 흐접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 아닐까? 야, 근데 얘도 개빨리 잡을 것 같긴 해. 진짜.
시작하지.
일단 자일이 있기 때문에. 어? 야, 이것도 평타 스택에 짜이네.
시작하지.
강공 때리면 돼! 아, 야, 이거 양심이 없어, 얘가. 하지만 나도 양심 없이 피 채우기. 오케이.
시작하지.
야, 맞으면서 깨겠는데 그냥 불? 이거 불 그 화상들 맞으면서 깰 수 있겠는데? 야, 이제 그 패턴 가지. 야, 기다려봐. 야, 이거 무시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모든 게 다 타버릴 때까지.
오! 이제 요 패턴이 끝나면은 얘가 갑자기 요 아래 화상이 꽉 올라가거든요? 지금 딱 터트려주면은 됩니다.
주의 조심해.
컷.
구원을 받았던 적 단 한 번.
자, 다음 나와. 다음이 좀 세긴 한데. 아! 아이, 뭐야.
거기 잠깐 실례.
잠깐만. 아! 제발. 이리 와. 오케이.
물러나.
오우, 씨. 아, 강공 맞춰! 오. 깨주면 되고요. 하나 더.
난 이
자, 오케이. 알았어. 이제 알았어. 덤비던가. 피하고 대시해서 바로 쳐주기.
어딜 도망가?
이 몸이 곧 영혼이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리석어.
시원 안 불어도 그러던가.
아! 아, 잠깐만! 잠깐만, 누나! 이래, 이래, 이래.
단지
오! 오케이, 오케이. 다 피하고. 실수만 안 하면 잡거든요? 그렇게 끝나기 전에 공결도 한번 박아주시고.
이 지혜를
가수로 꿰뚫어보리.
안 되거든요.
간파의
배치웠다, 임마.
시작하지.
내 광이 영혼의 땅을 비추는구나.
아!
무슨 일이지? 무념, 무상.
네, 라이든 잡았습니다. 자, 뭐야? 덤비자고? 하던가, 뜨던가, 이씨. 네, 라이던도 잡고, 그 아래 이제 하수인도 같이 잡았습니다. 가자. 야, 근데 그 잡모 phase가 시간을 너무 오래 끌 것 같긴 하다.
거기 잠깐 실례.
오, 뭔가 한다.
거기 잠깐 실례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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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시원 안 불어도 그러던가.
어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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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공을 맞춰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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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, 너 뭐야? 아니, 야, 저런 게 있어? 이게 뭔데? 자, 궁. 잘 써야 돼요. 자, 처음에 피해주시고요.
어딜 도망가?
나오면서 대시 피해주시고요. 오, 뭐야, 이거는?
침착해.
오!
이 지혜를 맞이해라.
나가, 나가, 나가! 끝나자마자 대시해서 강공 가르쳐주시고, 컷!
잠깐 실례.
자, 라슬, 고래 잡자. 뭔가. 야, 근데 얘는 얘가 문제가 아니라 얘가 소환하는 쫄이 더 세, 이거. 어우씨, 얘가 진짜 못 쓰임. 오!
어딜 도망가? 침착해.
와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주의 조심해.
오, 오!
지켜내지 못했어.
아니, 미친 거 아니야?
아야, 진짜 양심 없이 키스 좀 때리지 마라, 얘. 어?
침착해.
어! 야, 잘 보면 피할 수 있어. 피하고. 대시! 마우스! 잠깐만, 스탯 좀 채울게요. 후! 어? 아, 제발. 한 번만 살려줘, 한 번만 살려줘. 한 번만 살려줘! 어디! 개. 야. 소시모라 잡자고? 와, 하필 물여인이야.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뭐 단 건가 뭔가 방금?
물러서시지.
아, 에이! 컷.